사람은 그 빛에 의해서 더 얼, 일그러져 보인다.
어,
어떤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더욱더 일그러져 보인다.
어,
그 일그러져 보이는 것 때문에 그 빛을 꺼버리지 말자.
아,
아,
그 빛을 꺼버리지 말자.
야,
이런 얘기를 해주세요.
야,
아, 너무 멋지다.
정말 우리 빛살이 없었다면 이게 없,
야, 야.
이야, 멋있다.
자, 저기, 우리가 이틀 동안, 아니, 3일 동안 공부를 하나도 안 했는데, 이제 드디어 공부를 한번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마지막 이 공부를 하려고 내가 지금 이까지 들고 올라왔습니다. 이걸 박스에 담아가지고. <laughs> 자, 99페이지.
99페이지, 선생님.
뭐? 어.
아 이제 이거 아 저, 이제
이 아들 <laughs> 들고 있는 이 간판들.
아, 아니요. 이거, 이거 필요합니다, 이거. 이게 다음, 이게 자원봉사입니다.
근데 너무 어울려.
원래 이게 다섯 명 세우는 건데. 자, 저기, 90, 어, 99페이지. 저기, 그, 이게 막 너무 많이 읽으면 좀 힘들어서.
아, 영, 동영상.
아, 99페이지. 99페이지 전개 읽을 거예요, 전개. 폈죠? 그, 어디를 읽냐면, 단왈 거기를 읽을 겁니다.
어.